안녕하세요. 저는 태화강에서 물고기 잡아먹고 살고 있는 철새예요. 여기 너무 좋은 곳이라서 친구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데 친구가 안 오네요. 조장길 씨라고 그 새조자 쓰는 사람이 있어요.
아, 지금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말이야. 어? 지금 시간이 이 시간에 사람을 지금 오라가라 하고 말이야.
장길 씨 안녕.
Hi hi. 아니 여기 뭐야? 철새 홍보관 뭐야? 어, 뭔데 여기가?
여기 너무 좋지 않아? 여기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울산의 철새 홍보관이지.
아, 혹시 니,
나, 나 같은 철새를 홍보해주는 곳이야.
니 거야?
내 건 아니고 남구청 거야.
남구청 거야?
여기는 철새 홍보관이니까 저를 홍보하는 곳이죠.
아, 너를 홍보한다고? 자, 그러면은 삼십 초 동안 너를 피알해봐.
그건 기관에서 할 일인데 내가 할 일이 아니고.
요즘은 자기 피알의 시대야.
음, 날카로운 부리를 가지고 있고요.
오.
어, 생태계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네, 아마 제가 무슨 종인지는 관장님께서 동정해 주실 거예요.
오.
어, 관장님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안쪽으로 앉으시면 돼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울산 철새 홍보관 관장 김성수입니다.
네. 아, 성수. 혹시 이게 성스러운 물 뭐 이런 뜻인가요?
예. 어.
아니, 오늘 여기 철새 홍보관이라고 해서 왔거든요.
예.
철새랑 같이.
예. 어, 너무 멋있어.
예. 아니, 새 박사가 <laughs> 새를 무서워해도 되나요?
어, 독수리죠, 독수리.
네.
이 친구는 어떤 종이에요?
이 친구는 지금 부리가 꼬라졌죠.
네. 네.
후크같이 탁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떤 사체를 뜯어먹는 새입니다.
아.
또 고기도 뜯어먹죠, 물고기.
네, 네, 네.
그래서 이 지금 머리로 형태를 봤을 적에 그 흰 꼬리 수리가 아닌가.
네.
아, 이렇게 됩니다.
어.
이거 겁나게 생기죠. 그래서 이래 다니다가 숭어라든지 있으면은 차가지고 뜯어먹죠.
아, 지금 네. 이렇게 쫙 잡아서 아, 뜯어 먹는.
부리가 요래 댕기면 뜯어먹는 새입니다.
아, 찍어 먹는 거 아니고요.
예, 예, 뜯어요.
아, 뜯어야 돼요.
예, 예. 인물 보세요.
어, 잘생겼잖아요, 그렇죠?
아, 멋지죠? 눈이 부리부리한 게.
어, 눈은 좀 흐리멍텅한데.
예, 오. 와, 포스가 보통 포스가 있습니다.
어, 포스가 있어요. 포스가 있어.
예, 예, 예.
어, 이곳이 어떤 곳인지.
울산에 있는 철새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울산시 남구에서, 남구청에서 이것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남구도시관리공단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건물이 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 지금 로비가 있고요. 좀 올라가면 이 층에는 울산의 태화강의 과거와 현재가 있고, 그 다음에 떼까마귀라든지 이런 자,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층에 올라가면은 우리 철새 홍보관의 메인 파이브 디 타는 데 있습니다. 안에 보면 아주, 예.
어, 파이브 디.
그 다음에 브이알 체험관이 있고요. 더 올라가면은 옥상인데 그쪽에서 우리 삼호 대숲을 바라볼 수 있는 전망이 좋은 옥상이 있습니다.
아!
다시 만날 수 있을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아! 어! 아! 아, 안 돼! 아!
어, 어지러워.
아! 오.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어, 엄청 무서웠어요. 내가 물술인데 이게 왜 무섭지?
야, 생각보다 너무 퀄리티가 좋아서 나 방금 눈물 흘릴 뻔했잖아. 어, 슬퍼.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어, 이제 새 박사님이니까 새랑 대화 가능하세요?
예.
네.
왜 이러십니까?
아니, 저 옆에 새가 어, 대화를 좀 원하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어. 아, 대화 가능합니다.
네, 인사 서로 한번 나누시죠.
어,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철새라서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철새 홍보관이 있는 지역은 되게 드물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울산이 이렇게 철새 홍보관이 생길 정도로 철새들한테 좋은 곳인 이유가 있을까요?
아, 좋은 질문 하셨네. 대부분 보면은 생태관, 전시관 이런 게 있습니다.
생태관.
근데 울산에 찾아오는 새를 좀 더 부각시키자. 그 중에도 특히 매년 겨울이 되면 이십 년째 날아오는데 떼까마귀가 약 십삼만 마리.
와.
떼까마귀가 오든지 백로 오든지 울산을 지속적으로 찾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아, 이거 진짜 궁금하고 중요한 거잖아요.
예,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사람이나 짐승이나 의식주가 해결돼야 됩니다. 그 속에 식이 반드시 해결돼야만이 지속적으로 그 지역을 찾아옵니다. 거기 보면은 주로 우리 삼호 대숲을 중심인데 울산에서 삼호 대숲을 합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은 여름에는 백로류들이 와가지고 번식을 하는 곳이고, 겨울이 되면 또 겨울 북쪽에서 내려온 떼까마귀들이 월동지면서 수경지 잠자리 역할을 합니다.
네. 잠자리.
예, 잠자리, 침대 역할을.
아. 근데 여기가 이제 철새 홍보관이다 보니까 어, 모든 이제 주변의 어떤 인테리어나 뭐 시설물들이 다 새인데, 야, 여기 칠면조가 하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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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뭐예요? 칠면조 아니에요?
학! 역사적으로 천구백이십육 년까지 우리 울산의 학이 날아왔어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우리 공업화대 공단이 생겨.
공업화 될 때, 예, 육십이 년도 시작했거든요.
예, 예.
네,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부터, 예. 그래서 그 이후로는 굉장히 환경이 안 좋으니까 그런 새들은 다 날아가고 북쪽에 갔다가 겨울만 되면 철원에 평야에 한 번씩 보이죠.
네. 네.
그렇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학춤이.
예, 울산 학춤이 유명하죠.
학춤이 정말 뭐 유명하잖아요.
예, 예.
네.
저는 사 대째 집안 학춤 집안입니다.
아, 진짜로요?
어, 양산 학춤인데.
오.
셋, 넷, 넷, 하나, 그 요 발을 요래 들었죠?
네, 앞으로.
그 요 앞으로 싹 놓으면서 하나 탁 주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요 하나씩 찌개 포스.
네, 포스.
셋, 넷, 하나.
넷, 넷,
요 옆에 요걸 up, up, 어, 예, up, up, 어, 되는데.
아, 아,
Up. 셋, 넷,
어?
울산이 새들이 살기에 되게 좋은 곳이잖아요. 먹을 것도 많고. 근데 새들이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시민들이 어떻게 더 관심을 가져주고 도와주시면 좋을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철새뿐만 아니라 우리 기억에 있는 텃새라도 관심입니다. 첫째는 관심이고 둘째는 가치성에 대한 인식. 저 새가 왜 올까? 왜 계절적으로 그 시기를 맞춰서 왔다가 어느 한 기간이 있다가 또 가고 반복할까? 이런 걸 한 번쯤 관심을 가지고 우리 철새 홍보를 찾아오면은 자세하게 강의를 해드립니다.
음.
철새 홍보관이 자리 잡은 곳이 와와공원입니다.
와와.
와와, 와와, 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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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와, 내일 또 와, 자주 와, 어서 와, 빨리 와.
네. 와와 삼거리. 와와. 아. 와와. 철새 홍보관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와와 공원으로 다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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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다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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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